50대 이후 관계의 핵심은 감정의 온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의 마음은 더 섬세해지고 관계는 더 조용한 깊이를 가집니다. 안녕하세요. 중년관계 심리 상담을 20년 넘게 해온 박은정 상담사입니다. 오늘은 50대 이후 우리가 진짜로 지켜야 할 감정의 온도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 시기의 관계는 겉모습보다 마음의 교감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따뜻한 말, 부드러운 시선, 그리고 작은 배려가 서로의 마음을 잇는 다리가 되어주죠. 이 영상에서는 관계 속 감정의 회복과 진짜 친밀함의 의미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7 하나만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1. 50세 이후 진짜 친밀감을 지키는 감정의 언어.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관계에서 감정의 언어를 더 많이 필요로 하게 됩니다. 젊은 시절에는 감정보다 행동이 앞섰지만 이제는 마음이 먼저 움직일 때 관계가 더 깊어지죠. 50세 이후의 친밀감은 단순한 표현보다 공감에서 시작됩니다. 즉, 서로의 마음을 얼마나 이해하고 배려하느냐가 핵심입니다. 대구에 사는 55세 김 여사님은 남편과의 관계가 점점 무미건조해지는 걸 느꼈다고 합니다. 하지만 대화를 조금 바꾸기 시작했죠. 오늘 하루 어땠어? 대신 오늘은 어떤 기분이었어? 라고 묻는 식이었습니다. 단어 하나가 바뀌었을 뿐인데 대화의 온도가 달라졌다고 해요. 이처럼 감정의 언어는 상대의 마음을 여는 열쇠입니다. 중년 이후의 친밀감은 성적인 감정보다 정서적 교감에서 비롯됩니다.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말보다 따뜻한 눈빛과 표정으로 마음을 표현할 때 관계는 훨씬 안정적으로 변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런 감정 교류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부부간의 만족도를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결국 진짜 친밀함이란 몸이 아닌 마음이 통하는 상태입니다. 감정의 언어는 상대를 설득하기 위한 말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마음의 온기를 전하는 대화입니다. 오늘 하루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당신 마음은 오늘 어떤가요? 그 한 문장이 서로의 거리를 한층 가깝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2. 호르몬 변화와 감정의 균형. 중년 여성의 몸이 보내는 신호. 50세를 전후로 여성의 몸에서는 커다란 변화가 일어납니다. 바로 에스트로겐의 감소죠. 이 호르몬은 단지 생리 주기를 조절하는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과 기억력, 수면, 심리적 안정에도 깊이 관여합니다.
따라서 갱년기 시기에 불안, 우울, 불면, 건조함 같은 다양한 증상이 나타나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경기도에 사는 52세 박 여사님은 어느 날부터 이유 없이 눈물이 많아지고 짜증이 늘었다고 합니다. 병원을 찾아 호르몬 검사 후 전문의로부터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말라는 조언을 들었다고 해요. 그녀는 이후 식습관을 조절하고 걷기 운동과 명상을 꾸준히 하며 몸의 균형을 되찾았습니다. 몸이 편해지니까 마음도 부드러워지더라고요. 이처럼 신체의 변화는 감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이 시기를 두려워하기보다 새로운 리듬을 찾는 과정으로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풍부한 콩, 두부, 검은깨 같은 음식을 섭취하고 수면과 휴식을 충분히 취하면 몸의 회복 속도가 빨라집니다. 호르몬의 변화는 피할 수 없지만 그 흐름에 맞춰 생활 방식을 조정하면 훨씬 편안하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민감하게 알아차리고 돌보는 것, 그것이 중년 이후의 지혜로운 자기관리입니다. 3. 스킨십이 주는 정서적 안정과 관계의 회복. 손을 잡는 일, 가볍게 어깨를 토닥이는 일, 이런 작은 스킨십은 생각보다 강력한 위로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심리학자들은 이런 신체적 접촉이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을 분비시켜 정서적 안정감을 높인다고 말합니다. 즉, 스킨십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마음을 회복시키는 하나의 언어인 셈이죠. 서울의 58세 김모 씨는 남편과의 대화보다 스킨십이 관계를 바꾸는 계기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서로 말로는 표현이 서툴렀는데 손을 꼭 잡아주는 순간 마음이 풀리더라고요. 이처럼 따뜻한 손길은 말보다 깊게 전해집니다. 중년 이후에는 스킨십의 의미가 달라집니다. 젊은 시절의 열정보다는 안정감이 중심이 되지요. 함께 앉아있는 시간, 손을 잡고 산책하는 순간이 서로의 존재를 확인시키는 시간이 됩니다. 이런 작은 접촉이 쌓여 함께 있음의 안정감을 만들어줍니다. 스킨십은 결국 관계의 언어입니다. 말로 다 하지 않아도 나는 여전히 당신 곁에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하죠. 그 손길이 서로의 상처를 덮고 불안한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줍니다. 오늘은 사랑하는 사람의 손을 한번 잡아보세요. 그 짧은 순간이 관계를 다시 회복시키는 시작이 될 것입니다. 4. 따뜻한 손길이 마음을 녹이는 이유. 우리의 손에는 생각보다 많은 감정이 담겨 있습니다.
누군가의 등을 두드릴 때 손끝에서 전해지는 온기만으로도 위로가 되죠. 이건 단순한 신체 접촉이 아니라 마음의 온도가 전해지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신경생리학 연구에 따르면 손의 촉감은 뇌의 감정 중추를 직접 자극하여 스트레스를 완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아이를 쓰다듬거나 반려동물을 안을 때 마음이 차분해지는 것이죠. 성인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손길은 불안한 마음을 안정시키고 관계의 신뢰를 되살리는 힘이 있습니다. 부산의 60세 주부 이 여사님은 남편이 예전보다 말이 적어졌지만 가끔 제 어깨를 토닥여줄 때 그 마음이 다 느껴진다고 말합니다. 이처럼 손의 온도는 말보다 진심을 더 잘 전달합니다. 따뜻한 손길이란 결국 당신을 이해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우리는 종종 화려한 말로 마음을 표현하려 하지만 가장 깊은 위로는 침묵 속의 손길에서 나옵니다. 손끝의 온기는 상대의 불안을 덜어주고 마음의 벽을 부드럽게 녹입니다. 오늘 하루 누군가에게 건넬 따뜻한 손길 하나만이라도 기억해 보세요. 그 온기가 관계의 방향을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5. 부드러운 교감이 만드는 신뢰의 힘. 진정한 관계는 강한 표현보다 부드러운 교감에서 시작됩니다. 상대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여주는 그 한순간이 신뢰를 쌓는 기초가 되지요. 이런 교감의 힘은 나이가 들수록 더 빛을 발합니다. 심리 상담 현장에서도 중년 이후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요인은 감정적 안정감으로 나타납니다. 말을 많이 하기보다 상대의 감정을 안전하게 느끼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진짜 소통입니다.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웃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나는 내 편이야 라는 메시지를 전할 수 있습니다. 인천의 53세 박모 씨는 남편과의 갈등으로 힘들어하다가 대화 방식을 바꾸며 관계를 회복했습니다. 논리로 설득하려 했던 걸 멈추고 그냥 그의 마음을 들어주기만 했어요. 그게 진짜 대화였더라고요. 이처럼 부드러운 교감은 상대를 변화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신뢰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작은 관심과 공감의 표현이 쌓일 때 서서히 깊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가족이나 배우자에게 따뜻한 눈빛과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그 부드러운 마음이 결국 서로의 삶을 든든하게 지탱해 줄 것입니다. 6. 감정의 속도와 표현의 균형 잡기. 우리는 종종 감정을 표현하는 속도를 잊고 살아갑니다. 누군가는 너무 빨라 상대를 당황하게 만들고 또 누군가는 너무 느려 마음을 닫아버리죠. 특히 중년 이후에는 감정의 속도를 조절하는 것이 관계의 안정에 큰 역할을 합니다.
즉, 내 감정을 그대로 쏟아내기보다는 상대의 속도를 존중하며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서울의 59세 장 씨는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예전엔 속상한 일이 있으면 바로 얘기했어요. 그런데 나이가 드니까 조금 기다리면 상대가 먼저 마음을 열더라고요. 그녀의 말처럼 감정 표현은 즉각적인 반응보다 상대의 리듬을 존중하는 배려에서 더 큰 힘을 가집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감정적 pacing, emotional pacing이라고 부릅니다. 감정의 속도를 조절하는 능력이 높을수록 관계 만족도가 올라가고 불필요한 갈등이 줄어든다고 하죠. 감정은 빠르지만 신뢰는 천천히 자랍니다. 그래서 서두르지 않는 대화, 부드러운 반응, 조용한 기다림이 관계를 더 깊게 만들어줍니다. 여러분의 감정은 지금 어떤 속도로 흘러가고 있나요? 가끔은 한 박자 늦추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감정의 속도를 조절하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상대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7. 시선과 언어가 만드는 감정적 유대. 시선은 마음의 언어입니다. 말보다 먼저 상대를 이해하고 따뜻한 눈빛 하나가 긴 이야기를 대신하기도 하지요. 관계가 깊어질수록 우리는 말보다 눈빛과 표정으로 더 많은 것을 주고받게 됩니다. 그만큼 시선은 감정적 유대를 형성하는 중요한 통로입니다. 부산의 53세 송 여사님은 이런 경험을 들려줍니다. 남편이 무뚝뚝한 편이라 말은 없는데 힘들 때 눈을 마주치면 괜찮다는 위로가 느껴져요. 그녀의 말처럼 눈빛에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정서적 교감이 담겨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시각적 접촉이 아니라 서로의 감정을 읽고 인정하는 행위이기도 합니다. 언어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짧은 한마디라도 진심이 담겨 있다면 그 말은 오랫동안 상대의 마음에 남습니다. 오늘 고마웠어요. 당신 덕분에 힘이 났어요. 이런 표현은 단순한 인사가 아니라 관계의 온도를 높이는 감정의 신호입니다. 시선과 언어가 함께 작동할 때 관계는 깊어집니다. 따뜻한 눈으로 바라보고 부드러운 말로 마음을 건네세요. 그 두 가지가 만나면 서로의 마음속에는 신뢰라는 씨앗이 자라나게 됩니다. 8. 대화의 마무리가 관계에 남기는 온기. 대화는 시작보다 마무리가 더 중요할 때가 많습니다. 어떤 이야기도 끝을 어떻게 맺느냐에 따라 관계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죠. 서로의 감정을 남기지 않고 따뜻하게 정리하는 마무리는 관계를 단단하게 이어주는 끈이 됩니다.
인천의 51세 김 씨는 가족과의 대화가 자주 불편하게 끝났다고 합니다. 말을 끝내고 나면 늘 찜찜했어요. 그런데 상담을 받고 나서 알았어요. 그래, 내 마음이 그랬구나. 한마디가 마무리를 바꾼다는 걸요. 그 이후로 그는 대화의 마지막에 꼭 감사나 공감의 표현을 남긴다고 해요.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긍정적 종료 포지티브 클로저라고 합니다. 대화의 끝에서 긍정적인 메시지를 남기면 상대는 대화 자체를 따뜻하게 기억하고 이후의 관계도 편안하게 이어갈 수 있습니다. 즉, 마무리가 곧 다음 만남의 시작인 셈이지요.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누군가와 나눈 대화를 떠올려 보세요. 혹시 서운하게 끝난 대화가 있다면 짧은 메시지라도 괜찮습니다. 오늘 이야기 고마웠어요. 그 한 문장이 마음의 매듭을 부드럽게 풀어줄 것입니다. 9. 감정의 소통과 신뢰 형성의 과정. 모든 관계는 감정의 신호를 주고받는 과정 속에서 성장합니다. 그 신호가 잘 통하면 신뢰가 쌓이고 엇갈리면 거리감이 생기죠. 그래서 감정을 어떻게 소통하느냐가 관계의 질을 결정합니다. 대전의 56세 한 여사님은 젊은 시절에는 말보다는 행동으로 마음을 표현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표현의 방식이 바뀌었어요. 이제는 마음속 생각을 말로 표현하는 게 훨씬 편하더라고요. 솔직함이 신뢰를 만든다는 걸 알았어요. 이처럼 감정의 소통은 단순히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신뢰는 감정을 나눌 때 생깁니다. 숨기거나 포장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감정을 보여줄 때 관계는 한층 깊어집니다. 심리 연구에서도 감정 표현의 진정성이 높을수록 관계 만족도가 높아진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감정의 소통은 어렵지만 연습할 수 있습니다. 상대의 말을 끊지 않고 들어주는 것, 자신의 감정을 너 때문이야가 아니라 나는 이렇게 느꼈어로 바꾸는 것, 이 두 가지만 기억해도 관계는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신뢰는 그렇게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자라납니다. 10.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는 여정. 진짜 공감의 시작. 공감은 단순히 그럴 수 있겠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입장에서 느끼려는 진심, 그 마음이 진짜 공감의 출발점입니다. 50세 이후의 관계에서 공감은 사랑보다 더 강한 연결의 힘이 됩니다.
서울의 54세 최 여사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젊을 땐 누가 옳고 그른지가 중요했는데 지금은 그냥 그 사람 마음이 그랬구나 하고 이해하려 해요. 이 말에는 관계의 성숙이 담겨 있습니다. 공감은 판단을 멈추는 데서 시작하거든요. 심리학자 칼 로저스는 진정한 공감은 듣는 사람이 상대의 마음속 세계로 들어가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처럼 공감은 단순한 듣기가 아니라 느끼는 참여입니다. 그럴 때 상대는 마음의 문을 열고 관계는 진정한 신뢰로 이어집니다. 공감은 기술이 아니라 태도입니다. 때로는 아무 말 없이 곁에 있어주는 것, 그 자체가 큰 위로가 됩니다. 여러분도 오늘 하루 누군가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세요. 말보다 마음으로 듣는 순간 우리는 서로를 진짜로 이해하게 됩니다. 사랑과 배려가 쌓여 완성되는 진짜 친밀함. 진짜 친밀한 관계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 작은 배려와 따뜻한 표현이 차곡차곡 쌓이면서 완성되지요. 나이가 들수록 관계의 본질은 감정의 통함으로 바뀝니다. 젊을 때는 설렘이 중심이었다면 이제는 신뢰와 안정이 관계를 지탱하는 힘이 됩니다. 중년 이후의 친밀감은 단순히 함께 있는 시간을 넘어서 서로의 감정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데서 자랍니다. 상대의 말 한마디에 귀 기울이고 작은 행동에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이 그 관계를 더 깊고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제는 사랑보다 이해가, 열정보다 배려가 더 큰 의미를 가지는 시기입니다. 여러분의 하루에도 이런 따뜻한 마음이 흐르길 바랍니다. 가족, 친구, 배우자에게 오늘 한마디 전해보세요. 당신 덕분에 오늘이 따뜻했어요. 그 짧은 문장이 누군가의 하루를 환하게 밝힐지도 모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7 하나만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순간에 진짜 친밀함을 느끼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